부산정보산업진흥원과 함께하는 렛츠 게임 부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왈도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제가 왜 여기에 나와 있냐? 바로 오늘 할 게임과 깊게 관련되어 있어서 왔습니다. 바로 매일매일 골프매니아! 골프를 알든 골프를 모르든 골프를 잘하든 골프를 못하든 그런 사람들을 위해 준비한 게임 매일매일 골프매니아. 자, 이 게임이 어떤 것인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골든피그 엔터테인먼트가 개발한 캐주얼 횡스크롤 골프 게임 매일매일 골프매니아. 귀여운 캐릭터와 쉽고 친절한 인터페이스, 문화를 살린 5개의 국가, 그 나라에서 펼쳐지는 트로피 레이스, 90개에 달하는 미션과 각 나라마다 적 캐릭터들도 있어서 흥미는 up! 귀여운 캐디와 다양한 골프채는 수집 욕구를 상승! 골프를 알든 모르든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게임 매일매일 골프매니아. 자, 매일매일 골프매니아도 알아봤으니 이제 게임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측정과 골프매니아 이 둘을 어떻게 이용하냐? 간단합니다. 매일매일 골프매니아 캐릭터가 골프를 합니다. 골프공이 날아간 거리만큼 만약 100m면 그 100m 거리까지 갑니다. 그리고 그 정확한 측정을 위해 바로 거리 측정 앱을 쓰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알아들으시겠죠? 해보자! 자, 매일매일 골프 매니아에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가 골프 연습을 하고 있네요. <laughs> 피팅 연습인가? <laughs> 귀엽다. 자, 눌러보면 제 본명 김선엽이 딱 떠 있네요. 캐디도 있고요. 캐디를 누르니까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어요. 아, 그렇게까지 비싼 것 같진 않군요. 65원이면 뭐 많이 비싼 건가? <laughs> 장비도 있고, <laughs> 토르의 망치, <laughs> 헤라의 프라이팬. 자, 기본 골프 볼도 있군요. 기존에 있는 골프 게임과는 좀 다른 게 굉장히 귀엽네요. 오, 귀여워. <laughs> 환한 새볼. 자, 어디 봅시다. 뭐 퍼팅 기회는 3번? 자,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시작해보죠. 예. 이거 하기 전에 미리, 오, 잠깐만요. 우와!
로딩이 없어요. 로딩 그냥 바로 되는데? 야, 이 정도면 직장에 다니시는 분이나 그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손쉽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쩐다. 오, 좋은데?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목표 지점 보기도 있고요. 예, 이렇게 보면 예, 여기까지 가는 거네요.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490m입니다. 총 5번의 기회가 있죠. 제가 골프를 잘 알진 못해서 예, 여러분들께 설명을 잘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 볼게요. 자, 일단은 목표까지. 자, 이렇게 들면 이게 거리는 짧아지지만 예, 높게 갑니다. 하지만 이거는 낮게 가죠. 강하게 갑니다. 자, 그런 거죠. 아이템도 있네. 아, 몬스터 제거도 있구나. 씨, 몰라 이거. 자, 한번 쳐볼게요.
Good shot!
자, 150m까지 예, 쳤으니 150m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측정 앱 좀 주세요. 이걸 이용해서 가보도록 하죠. 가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네, 151m입니다. 151m. 자, 151m까지 왔는데, 예, 여기는 천안에 위치한 어느 모 중학교입니다. <laughs> 초등학교에서 중학교까지 왔어요. 걸어오느라 예, 타임이 좀 걸렸는데 예, 바로 시작할게요. 몬스터도 있네. 굉장히 귀여워요. 귀여워라. 뭐, 어떻게 죽일 수도 있네. 아, 멀리건도 있군요. 이건 뭐지? 아, 이건 다시 돌아가는 거구나. 잠깐만! 이거는 다시 돌아가야 돼! 이거 다시, 이거 멀리건이 뭔지 몰라서 한번 눌러봤는데 이게 캐릭터가 다시 돌아가네요. 일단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자, 다시 가야 되는데, 예, 그 와중에 코인 타임. 아, 이걸 연달아서 하면 코인 타임이 예, 걸려요. 예, 이걸 양쪽으로 돌려주면 이게 코인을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 목표 지점까지 얼마나 남았지? 엄청 머네? 500m는 가야 되는구나. <laughs> 엄청 멀다. 자, 귀여운 캐릭터들도 많고, 이게 여성분들에게 의외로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이게 골프를 몰라도 재밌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아! 걸렸어! 느려졌어. 뭐야. 잠깐, 오지 마! 아, 안 돼. 아, 36m. 아, 36m보다 예, 3m 예, 더 많이 왔네요. 제 눈앞에 보시면 몬스터가 있는데 예, 지금 저의 어그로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높게 쳐서 이 몬스터를 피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아이언이고 이게 우드구나. 아, 이게 그거구나. 이게 골프 채 바꾸는 거. 골프를 모르니 원. 하지만 예, 게임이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되어 있네요. 자, 제가 이쪽으로 올 때 지금쯤 쳐야 됩니다. 지금. 오케이, 100%! 안 돼! 아, <laughs> 안 돼. 오, 멀리 가. 의외로 멀리 가는데? 106m 가야 됩니다, 여러분. 106m까지 가야 돼? 보이시죠? 네, 103m. 원래 106m인데 아까 전에 39m 걸어갔으니 이번에는 103m까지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남은 거리는 195m. 예, 얼마 안 남았죠? 자, 제발. 이런 함정까지 설치해놔가지고 도전 욕구를 불태우는데? 쩐다. 네, 여러분, 도전 욕구를 불태우는 골프 매니아 한번 해보세요. 재밌는데? <laughs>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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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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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때려야 돼. 스핀 타임! 안 돼! 페어웨이. 100m까지 가야 돼. 아, 93m 남았어. 저 얼마 안 남았다? 자, 100m 가죠. 자, 여기 보시면, 네, 111m. 네, 111m 왔습니다. 하, 정말, 정말 힘들다. 진짜 골프가 쉬운 게 아니야. 진짜 박세리 선수 진짜 대단합니다. 와. 목표까지는 앞으로 93m 남았습니다. 93m. 아, 93m인가? 아, 얼마 안 남았어요. 한 100m 더 치면, 예, 이제 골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60? 지금입니다. 쳐야 돼. 벙커. <laughs> 6m 가자, 여러분. 하나, 둘. 지금! 아, 좀 이상한데? 안 돼! 해저드. 물에 빠졌어요. 일단 60m 가죠. 아, 요 근처에 강물 있어요. 공 주우러 갑시다. 해저드에 걸려서, 자, 여기 강에 왔습니다. <laughs> 강인데 물이 다 말랐어요. <laughs> 주위를 둘러보시면 물이 다 말랐습니다. 예, 그나마 있던 강은 여기뿐이었는데. 아, 제발 골 좀 넣죠. 아, 10번이나 쳤어. 아, 빨리 치고 싶은데. 아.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왜 뒤로 가? 자, 왜 더 가, 더 가, 더 가. 온그린 26m 갑시다. 자, 여기 온그린까지 왔습니다. 마치 운 좋게도, 예, 지금 지형도 온그린과 비슷하게, 예, 경사가 져 있어요. 아, 이거 뭐지? 잘 되라는 신의 계신가? 어쨌든, 예, 마지막 도전. 자, 총 샷 횟수 11입니다. 분명히 파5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점수는 이미 틀렸어요. 자, 한번 즐겨보죠. 이게 점수를 내든 못 내든 그냥 게임이 재밌네. 예, 정말 재밌네요. 인터페이스도 훌륭하고 캐릭터도 귀여워요. 자, 여기 이모티콘도 있어서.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긴장되는 순간 좀 강하게 넣어야 되지 않을까? 경사니까. 한 13 정도 쳐야겠어요. 자, 시작합니다. 나 잠깐만. 다시 할게요. <laughs> 잠깐만요. 자, 꼭 눌러야 되네, 이번 건. 좋아. 4m 가죠. <laughs> 요쯤, 요쯤, 요쯤. 자, 갑니다. 제발! 자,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매일매일 골프매니아. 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 번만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또 집에 가서 또 할 것 같아요. 이게 도전 욕구를 불태우네. 이게 또 다양한 캐릭터들도 있어서, 예, 그 사고 싶다. 아, 돈 지를까? <laughs> 그 밖에도 한국, 일본, 예, 중국, 미국 등 다양한 맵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부산정보산업진흥원과 함께하는 렛츠 게임 부산! 여러분, 안녕!